자, 얘는 정닥터컴이에요. 지금은 아직 정식 오픈 전이라 무료예요. 그래서 여기다 회원가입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자, 이 상품 제안서를 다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상품 제안서는 지금 설계를 지금 연습하고 채우고 이런 단계예요. 회사가 너무 많고 하기 때문에 이 카테고리마다 다 설계를 채우다 보면 어느 정도의 기준점이 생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정식 오픈이 되면 좀 시간을 두고 굉장히 이제 이거를 잘 만들어 나가야 돼. 이거를 어떻게 만들어 나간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설계가 만약에 암 관련된 게 오백 개 있다고 쳐요. 회사가 다 다르니까. 그럼 이거를 다 오백 개를 어떻게 봐? 그죠?
검색해야죠.
아, 못 봐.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에이아이에다가 명령어를 우리가 선택해서 만들어주면 그냥 아, 정해진 명령어만 딱 치면 설계가 불러오기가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내 기준으로 설계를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시스템을 도입을 하려고 한다. 자, 두 번째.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리플릿 같은 거를 보통 볼 텐데, 리플릿 같은 것만 보면은 아까 같은 그런 이제 다양한 설계의 비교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일부 공개를 해가지고 교육, 한마디로 여러분들 이거 빨리, 빨리 파트너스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빨리 타사 설계사도 회원제를 해야 돼. 그래가지고 저희가 어마어마한 시스템으로 이 에이아이도 활용할 수 있게 해주고, 설계도 같이 할 수 있게 해주고, 뭐 저희가 방송에서 다 못, 말씀 못 드리지만 엄청난 시스템을 같이 할 수 있게 해서, 그 같이 하게 하는 이유는 뭐냐? 혼자 안 되니까 이 자체를. 어? 백 명으로도 안 돼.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수천 명이 될 때 우리 꿈이 이루어져가지고 전국에 다 혼합설계 매장이 있는 거야.
와우.
상도점 딱 상도역 내리면은 혼합설계 매장. 본인 매장이야 이제. 내 나와바리니까. 어, 만약에 부산점 딱 부산역 내리면은 혼합설계. 왜냐면은 그거는 여러분들 보험을 어디 일반 서민들이 직접 그냥 찾아가서 우리가 뭐 치킨 배달을 시켜 먹는 것처럼 바로바로 이거를 설계를 하는 시스템이 이, 이 제가 말씀드린 게 진짜 꿈이야, 꿈. 나 진짜 이걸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이거, 이걸.
정닥터 닷컴 상도점, 정닥터 닷컴 부산점,
부산점, 정닥터닷컴 평양점, 정닥터닷컴 상하이점, 정닥터닷컴, 어?
오, 라스베가스.
그렇지!
아, 네.
그렇지! 어, 좀 통하네, 이제. 방송, 어, 왔어, 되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보험은 여러분 금융상품 중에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이게 정말 납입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유지도 안 좋은 게 보험인데, 이게 여러분 다 검증이 되고 역사가 되는 겁니다. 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절대, 제가 이 방송을 앞부분을 다시 보셔야 되는 게 혼자 이거를 절대 못하니까. 우리 이거 여러분 올리는데 진짜 피토해요, 피토해.
맞아요.
어?
이거 지금 블로그에다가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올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 이, 이거 날짜를 보시면은 이거 여러분 올리는데 여러분 진짜 피토해. 자, 지금 제가 요거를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메리츠 봐야 되고, 자, 이거 한번 보고 끝냅시다. 자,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자, 봅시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하나손보 얘네 왜 그러는 거야?
무해지 정기.
무해지가 나왔어. 그래서 보험료를 대폭 인하했어요.
그 요즘 추세가 유병자, 연만기, 무해지
어, 대폭 인하해서 하나손해보험. 지금 오월 십삼일 날 하나손해보험 저기 무해지 유병자가 나왔는데, 얘네는 근데 또 계약 전환이 돼가지고 보험료가 더 또 싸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암 치료비, 암 주요 치료비, 이것도 보험료가 지금 타사보다 싸다고 하는 거고, 자, 삼 대 질병 진단비도 하나가 압도적으로 싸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하나손해보험이 지금 암 주요 치료비랑 일 인실, 일 인실을 얘네가 원래는 일 인실이 원래 작년에 삼성이랑 현대랑 뭐 디비랑 이런 데가 많이 팔렸는데, 하나손해보험도 이거를 지금 이제, 이제 진출을 한 거잖아요.
흐름이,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오, 하나도 이제 나오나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특히 하나손해보험은 여자가 싸니까, 자, 쭉쭉쭉 내려보면은 야, 아예 감액이 없네. 그죠?
오, 암, 암 치료비.
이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전에는 감액이 있다고, 유병자가. 근데 감액이 없잖아. 지금은 다 감액이 없잖아요.
유병자가 감액이 없네요.
예, 그 다음 보험료가 여러분 이렇게 저렴하고, 하나손해보험이. 그 다음에 이제 납입면제에다가 외상성 뇌출혈을 넣어줬기 때문에 원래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상품이 계속 구조가 좋아지는 거야. 응? 그 다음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방송하겠습니다. 자, 통합암도 여러분 하나손해보험 도착지 기준이니까 좋고, 자, 이거를 자, 경증상해, 통합상해, 설계사가 교육을 받는 것도 힘들지만 이거 붙이는 나도 힘들어. 우리 지금 총무들도 힘들어. 이걸 하루 종일 붙여줘야 되니까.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아우, 그만!
이 노래 아사, 아세요?
알고 싶지 않아요.
<laughs> 못된 여자네.
<laughs> 갑자기 알고 싶지 않아졌어.
이게 여러분들 강변가요제 일 등한 노래잖아.
노래는 좀 적당히 하세요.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하나가 기가 막혀.
알았어요. 일 절만 해요.
아, 모르시는구나. 일밖에 어, 사람 아니시 <laughs> 모르시는구나. 자, 이게 통합암 여러분 도착지 기준 하나가 여러분 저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일 인실 뭐, 아, 진짜 너무 많은 거야. 유방 플랜부터 해가지고 통합상해부터 해가지고, 어, 이거를, 자, 이렇게, 이게 또 흥국이야. 와, 흥국이, 어, 누적 완화하고 한도, 한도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어, 근데 좀 슬픈, 슬픈 얘기다. 우리 여신님은 엠지 세대가 아니에요. 이거 오십 살까지야.
오십 세 이제. <laughs>
<laughs> 나이 먹은 것도 서러운데. 어, 자.
안 해! 안 해!
흥, 흥국만 있나?
<laughs> 죄송합니다. 어, 자, 흥국이 근데 여러분 신통합암이랑 신재진단암이 좋아요. 이거를 언제 다 설명하고, 어, 우리 아저씨 오셨네. 부장님. 자, 흥국이 여러분 예외질병 많이 두겠다는 거야. 현증 있어도 인수해주는 거. 흥국이. 어, 업계 누적도 타파. 어? 이걸 언제 교육하고 있냐고. 자, 이거 여러분 암 전 단계를 팔백팔십만 원 보장해준대. 이거를 뭐 다 하나씩 한 번씩 하면은, 다 한 번씩 하면은. 자, 간편, 이게 여러분 지금 블로그에다 올리는 건데, 이게 여러분 하루 종일 올리는 건데, 이렇게 보험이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케이비 하면은, 어, 오텐텐은 건강체, 삼텐텐은 유병자. 자, 얘네는 암 주요 치료비를 십 년 보장. 자, 근데 또 에이비엘이 좋, 아, 이건 처부. 누구인가? <laughs> 누구인가? 누가 질병 수술비를 문의하였는가? 어, 잘할 수 있어요? 어? 버전으로?
아, 몰라요.
아, 이것도 안 봤어?
안 봤어요. 봐야 돼요?
아, 아무래도 갖고 와야겠는데? 어? 그래가지고, 첫, 아, 뽕?
수영망치?
<laughs> 어, 누구인가? 어? 누가 질병 수술비를 문의하였는가? 이게 여러분, 누적 안 보는 에이스 손해보험입니다. 에이스 손해보험. 에, 에이스 손해보험. 어?
질병수술비 누적 봐요.
아니, 안 본다는데? 처분은? 아니, 여신이 이것도 모르면 돼요?
어, 삼백만 원인데. 아, 이 저기 상급 종합 이런 건 안 보죠.
안 본다고 점점 이랬는데? 우리는 안 봐요? 이랬는데?
삼백만 원입니다. 질병수술비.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지.
<laughs> 네.
너무 많고.
예.
그리고 실제 전, 너무 자주 바뀌고, 어?
너무 자주 바뀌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필요한 거예요.
맞아요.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다 그 학습을 하면 에이아이한테 에이아이한테 물어봐가지고 바로 즉답할 수 있잖아요.
어, 어, 삼성생명 오천 원. 아까 분명히 오천 원 메리츠에다가 우리가 일 인실 했는데, 삼성생명 오천 원, 간병인 오만 원. 아, 머리 아프다. 어? 삼성생명. 삼성생명은 십오 년 갱신형 지류도 좋은데. 자, 교보생명, 마이플랜 건강보험, 특히 여자를 위한, 요즘 왜 이렇게 여자를 좋아해? 어, 신상품 나왔고, 어? 여성암 준비하는 거, 마이 교보. 자, 이게 뭐냐면, 다 여러분, 한 이틀, 삼 일이면 계속 새로 나오는 거예요. 계속.
네.
매일 새로 나와, 매일. 매일 새로 나와.
저희 총무님이 이거 새로 이 리플레 나오면은 계속 붙여요.
어? 그래서 보험이 기가 막혀, 보험이 기가 막히다 할 거야.
맨날 붙여.
보험이 기가 막혀, 보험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매일 나오니까. 어? 자, 교보생명에서 협심증을 파네. 교보생명에서 부정맥을 파네.
아,
그것도 교보생명에서 가입금액 이천만 원씩 파네.
오, 부정부처.
그런데 교보생명에서 부정맥을 이렇게 오천 원, 육천 원에 파네. 에?
몇 년 계시니까요.
설계해봐야 알죠. 설계해봐야 알지.
싸네. 네, 쌉니다.
설계해봐야 알지. 응? 설계해봐야 알지. 응?
네.